오늘도 아는 사람만 받아가는 지원금, 나만 모르고 나만 못 받는 지원금이 되지 않도록 해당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지원금알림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부모수당 관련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령화 및 저출산이 대한민국의 심각한 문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저출산 문제가 슬슬 체감도 되고 있는데요. 매년 폐교하고 있는 학교 수도 많아지고 학교의 정원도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이를 키우고 있는 부모들은 정부 정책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만 영 세 아동을 키우는 가구에는 월 칠십만 원, 만 일 세 아동을 양육하는 가구에는 월 삼십오만 원의 부모수당을 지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부모수당이란? 부모수당이란 팔월 삼십일 주요 국정과제에 포함이 되어 발표가 된 제도로서 이천이십삼 년 예산안에 부모급여로 월 백만 원을 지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의 가정에 큰 혜택이 아닐까 싶은데요. 영유아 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영 세 아동에게는 월 칠십만 원, 일 세 아동에게는 월 삼십오만 원이 지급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부모수당 자격 조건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급되는 양육수당은 내년부터 시행이 됩니다. 한 사람의 소득에 관계없이 자녀가 있거나 만 일 세 미만 자녀가 있는 모든 부모에게 적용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 출산해서 자녀가 있으시다면 이천이십이 년 유아수당, 이천이십삼 년은 부모수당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부모수당 지급 금액은 위에 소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만 영 세 아동의 부모에게는 월 칠십만 원, 만 일 세 아동을 양육하는 가구에는 월 삼십오만 원이 지급되는 제도인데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이십삼 년 기준 금액보다 더 올려서 만 영 세 아동 부모는 월 백만 원, 만 일 세 아동을 양육하는 가구에는 월 오십만 원이 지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전에 있던 영아수당은 없어진다고 하며 기존의 영아수당보다 금액이 늘어나 명칭이 부모수당으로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모수당 육아휴직자 중복수령은 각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혜택들과 다른 지원제도와 모든 중복수령이 가능하며 부모의 소득 수준과 상관없이 모든 가정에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육아휴직 급여를 받고 있는 휴직자들에게도 중복으로 혜택이 돌아가게 되는데요. 최근 국회에서는 이렇게 신설되는 혜택이 양육자 전체가 아니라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별로 지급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의견이 있어 추후 변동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부모수당 신청 방법은 보통 출생신고는 행정복지센터에서 출생신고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담당 공무원분이 보통 부모수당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립니다. 이미 출산한 가구 관할 지자체의 행정복지센터에 전화하여 미리 문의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지역별 출산지원금도 지역마다 상이하기 때문에 아이사랑 홈페이지를 통하여 거주하는 지역에 대해 지원받을 수 있는 출산지원금이 있는지도 확인하시면 좋은 방법일 것 같네요. 부모수당 마이너스 양육수당. 위에서 부모수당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양육수당 지급 내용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급 대상은 이십사 여든여섯 개월까지만 칠 세 신청 가능하며 가정보육 시에 지급이 되며 국가지정 보육기관에 입소할 시 보육료로 전환이 되어 학비로 지급이 됩니다.
지급 금액은 월 십만 원이며 보육료는 신청일로부터 지급되오니 입소 전 반드시 사전 신청을 필수로 하셔야 합니다. 보육료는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복지급여 신청, 영유아, 보육료 선택하시면 되고 아이 행복카드를 통해서만 결제가 되며 복지로에서 온라인 신청 및 카드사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부모수당 마이너스 영아수당. 영아가 부모의 양육부담 경감 및 주 양육자의 직접 돌봄이 중요한 영아기 아동 발달의 특성에 따라 영아 부모의 실질적 양육권 보장을 위하여 만 이 세 미만의 아동 중 어린이집, 종일의 아이돌봄 서비스 정부 지원을 이용하지 않는 이천이십이 년 이후 출생한 아동에게 지원되는 수당인데요. 지원 금액은 삼십만 원이며 매월 지급이 되고 신청 방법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또는 온라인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모수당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부모수당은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부분이기에 해당이 된다면 꼭 신청하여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신청하는 부분이나 지급받는 부분도 어렵지 않으니 누구나 쉽게 신청하시고 쉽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